시대가 변하면서 전자기기의 형태라든지 컨텐츠의 형태들이 바뀌면서 화면 비율도 엄청나게 많이 바뀌고 있어요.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, 그리고 태블릿, 그리고 티비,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화면 비율이 다 제각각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사 대 삼 방식의 아이패드는 보통 책 읽기 좋다, 뭐 웹서핑하기 좋다 이렇게 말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생긴 갤럭시탭 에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십 비율로 영화 감상이나 이런 걸 할 때 아이패드보다 훨씬 더 비율이 좋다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기기들의 화면 비율과 이 화면 비율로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컨텐츠, 그리고 컨텐츠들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화면 비율이 십육 대 구와 사 대 삼 비율이에요. 여기서 사 대 삼 비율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나 옛날 테레비, 옛날 모니터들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비율이에요. 이 사 대 삼 비율이 왜 나왔냐면은 우리는 지금 전부 다 영상들을 디지털로 촬영을 하지만 옛날에는 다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이런 걸로 촬영을 했단 말이에요. 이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의 비율이 사 대 삼이거든요. 그래서 디지털 캠코더나 디지털 카메라가 보급되기 이전인 한 이천십 년대 이전까지는 주로 티비에서도 사 대 삼 비율의 어떤 방송들을 많이, 많이 방영했어요. 무한도전 초창기 시리즈들을 보면은 사 대 삼 비율로 나오게 돼요. 하지만 이천십 년도 중후반대에 나온 무한도전을 보면은 십육 대 구 비율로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사 대 삼은 아날로그 제품들에 많이 들어가 있는 비율이고, 그리고 십육 대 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컨텐츠들이 디지털화 되면서 어, 꽃피우기 시작한 비율이기도 해요. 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요 변경되는 이 시점이 대략 이천십 년도 전후거든요. 이 과도기에 어떤 제품들이 등장했냐? 각종 스마트폰들, 그리고 아이패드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죠. 그래서 초창기 아이패드는 사 대 삼 비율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까지 그 명맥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이 사 대 삼 비율 하면은 사실 되게 아날로그적이고 굉장히 과거의 규격 같은데, 왜 최첨단에 달리고 있는 애플에서 아이패드에 사 대 삼 비율을 적용을 할까요? 일단 사 대 삼 비율에는 몇 가지 장점이 있어요. 일반 문서들, 우리가 흔히 보는 그냥 종이 문서들과 굉장히 비율이 유사하다는 거예요. 에이포 용지, 뭐 에이쓰리 용지, 에이투 용지, 뭐 비포 용지, 이런 규격화된 용지들의 비율이 일 대 루트 이, 약 일 대 일 점 사일사 뭐 이런 비율이라고 해요. 이 양변에 삼을 곱하면은 삼 대 사 점 사이사 요 정도로 거의 사 대 삼 비율을 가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문서를 보기에 가장 적합한 건 어떻게 보면 사 대 삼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 문서 크기가 굉장히 파지하기도 좋잖아요. 그래서 그립감도 나쁘지 않고, 그래서 문서를 읽거나 브라우징을 할 때 이 사 대 삼 비율은 굉장히 최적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사 대 삼 비율을 가진 아이패드로 실제로 책이나 문서를 읽으면은 거의 한 페이지에 꽉 차게 문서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브라우징이나 문서를 읽는 이런 텍스트 위주의 작업에서는 사 대 삼 비율이 훨씬 더 선호가 된다. 하지만 이 사 대 삼 비율의 최고의 약점, 바로 영상 감상이에요. 최근에 디지털 영상들은 대부분 십육 대 구로 나오고 유튜브 영상도 거의 십육 대 구로 제작이 되고 완전 시네마틱 와이드 시네마 영화 같은 경우에 이십일 대 구로도 제작이 되잖아요. 그런데 사 대 삼 비율로 이런 와이드한 영화를 틀게 되면은 위아래에 엄청나게 까만 여백이 많이 남게 돼요. 그러니까 액정의 크기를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게 영상이 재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연유로 인해서 태블릿을 구매하실 때 본인이 영상 감상이 메인이다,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맨날 영화 보고 유튜브 본다, 요런 분들은 사실상 사 대 삼 비율을 가진 아이패드가 그렇게 어, 좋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 다음에 이야기할 비율은 십육 대 구인데요. 십육 대 구는 진짜 우리 주변에 가장 흔하게 보는 거예요. 일단 뭐 현대적으로 나오는 티비라든지 모니터 이런 게 전부 다 거의 십육 대 구 비율로 제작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제가 올리는 유튜브 영상도 그렇고, 그리고 각종 뭐 티비라든지 매체에서 나오는 그런 영상물들이 거의 다 이 비율을 기준으로 제작이 돼요. 이 십육 대 구가 굉장히 흔한 비율이긴 한데 최근에 나오는 모바일 기기에서는 약간 조금 양상이 달라요. 휴대용으로 많이 나오는 태블릿이라든지 뭐, 뭐 휴대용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구보다 십육 대 십 비율로 좀 더 많이 제품이 나오고 있어요. 어쨌든 이 뭐 십육 대 구나 십육 대 십이나 거의 비슷한 비율이긴 한데요. 이 비율로 영상을 감상하면은 영상 감상 시에 화면 비율을 백 퍼센트 거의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십육 대 구나 십육 대 십 비율 같은 경우에는 멀티태스킹하기도 굉장히 괜찮아요. 화면을 반으로 쪼개면은 거의 뭐 사 대 오 정도의 비율을 가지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멀티태스킹 할 때 동시에 화면 볼 때 비율이 나쁘지가 않다. 그래서 생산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비율이기도 해요. 다만 십육 대 구나 십육 대 십 비율, 바로 이런 비율을 가진 태블릿들은 세로로 파지해갖고 뭐 책을 읽는다든지 브라우징을 한다든지 했을 때 가로로 좁고 세로로 길어서 파지감도 그렇게 좋지 않을 뿐더러 이 세로로 나오는 컨텐츠가 한눈에 잘 안 들어와요. 그리고 가로로는 상당히 좁은 편이라 갖고 뭔가 사 대 삼 비율로 웹서핑 할 때보다 훨씬 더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들죠. 그래서 저도 실제로 갤럭시탭 에스 세븐을 쓰지만 요거를 세로로 거치해서 웹서핑 할 때는 상당히 좀 어색하다는 거. 아이패드가 이런 면에서는 훨씬 더 낫다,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영상이 메인이신 분들은 갤럭시 탭이나 이런 안드로이드 태블릿들을 더 추천하지만 문서라든지 웹브라우징이 메인이신 분들은 저는 사 대 삼 비율의 아이패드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. 그래서 앞서 말한 이 사 대 삼이나 십육 대 구가 가장 일반적인 비율이고요. 다음은 이제 시대를 앞서가는 스마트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이 스마트폰의 비율은 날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변태적으로 좀 변하고 있어요. 초창기에 뭐 아이폰 쓰리 뭐 이런 거 나올 때만 해도 거의 뭐 화면 비율이 삼 대 이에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. 크게 안 변했어요. 그러다가 아이폰 파이브가 나오고 이제 본격적인 디지털 시대를 접어들면서 십육 대 구 비율이 나왔어요. 처음에 아이폰 파이브 나왔을 때 아이폰 파이브, 아이폰이 길어지니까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잖아요. 하지만 당시에 디지털 컨텐츠들이 성행하면서 그게 옳은 비율이었다는 걸 많은 제조사들이 깨닫고, 그 이후에 뭐 안드로이드든 애플이든 십육 대 구 비율로 스마트폰을 쫙 내기 시작을 해요. 그러다 변곡점이 오게 되는데 바로 물리 버튼들이 제거되기 시작하면서 스마트폰에 여유 공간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.
이 여유 공간을 액정으로 이렇게 쭉 확장을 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스마트폰들은 전면이 다 액정이 돼버렸죠. 근데 세로로는 이렇게 길어지는데 십육 대 구 비율을 맞추려고 가로로까지 길어져 버리면은 스마트폰의 파지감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가로 비율은 예전과 그대로인데 세로 비율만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, 액정이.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들의 화면 비율을 살펴보면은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십구 점 오 대 구, 그리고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십구 대 구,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구로 나와요. 아, 어디서 뭐 듣도 보도 못한 굉장히 변태적인 비율로 요새 많이 나오고 있죠. 근데 이 비율들의 공통점들을 거의 살펴보면은 거의 이 대 일에 가깝다는 거예요. 세로가 이, 가로가 일. 요 비율로 이제 가까워지기 시작을 하는데요. 사실 현대인들의 컨텐츠 소비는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많이 이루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로 인해서 핸드폰 액정이 이렇게 자꾸 길쭉해지는 방향으로 가니까 영상 컨텐츠들도 변화하기 시작을 해요. 뭐 요걸 느끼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최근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제품들은 거의 다 이 대 일 비율의 영상으로 제작이 돼요. 이게 뭐 과거에는 굉장히 일반적인 비율이 아니거든요. 특이한 비율인데 넷플릭스에서는 이제 이 대 일 비율로 제작을 한다. 왜냐면은 이 대 일로 만들어야 스마트폰 화면을 거의 꽉 채워서 영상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발 빠르신 분들은 벌써 이 대 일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핸드폰을 꽉꽉 채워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제작을 하신다고 합니다. 물론 저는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 이 컨텐츠 시장도 결국에는 이 이 대 일 시장, 이 대 일 비율의 영상 컨텐츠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다음은 이십일 대 구 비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이십일 대 구 비율을 흔하게 쓰는 건 아닌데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모니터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. 와이드 모니터라고 하죠. 저도 이십일 대 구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. 이 이십일 대 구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스크린 영화 비율이기도 해가지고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이십일 대 구 모니터를 사가지고 위아래 letterbox 없이 영상을 보시기도 해요. 근데 일반적으로 보는 십육 대 구 같은 영상의 경우에는 좌우에 letterbox가 생겨가지고 조금 보기가 별로 좋진 않다. 다만 개인적으로는 이 이십일 대 구 모니터는 진짜 생산성에 최적화된 모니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가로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 개 화면을 동시에 띄워도 모니터링하기가 굉장히 괜찮아요. 그리고 저같이 뭐 이제 영상을 만들고 이러시는 분들은 타임라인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길게 볼 수가 있어가지고 뭐 무언가 컴퓨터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개인적으로 이십일 대 구 비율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써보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와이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 사용자들도 많지만 주요 소비층이 게이머들이 많아요. 특히 게임에서 이런 와이드 해상도를 지원하는 게임이라면은 에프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리하고요. 남들은 마우스를 돌려야 볼 수 있는데 나는 마우스를 안 돌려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게임할 때 굉장히 유리하겠죠. 그러다 보니 이런 게이머들의 니즈를 극단적으로 받아들이는 비율도 나오기 시작을 해요. 바로 삼십이 대 구인데요. 삼십이 대 구는 제가 알기로는 현재는 모니터밖에 시중에 나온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엄청나게 길죠. 비율이 삼십이 대 구잖아요. 십육 대 구 듀얼 모니터랑 요거랑 그냥 화면 비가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어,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을 때 프로그램에 십육 대 구 하면은 그냥 잘림 없이 두 개를 그냥 켜놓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좌우로 너무 넓다 보니까 일반적인 작업을 할 때 이거 한눈에 좀 파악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하지만 뭐 이런 모니터를 사용하면은 굉장히 좀 게임 시에 몰입감이 있겠죠. 그래서 게이밍용으로만 주로 사용되는 모니터고요. 뭐 피파 같은 걸 하면은 뭐 좌우측 골대가 동시에 보인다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넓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요 삼십이 대 구 비율 같은 경우에는 뭐 스쳐가면서 잠깐 뭐 체험만 해봤지 제가 뭐 실제로 실사용 해본 적은 없어갖고 뭐라고 좀 자세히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떠오르는 비율 중에 하나가 일 대일 비율이, 일 대일 비율 어디서 가장 많이 쓰냐면은 바로 인스타그램에서 사용하는 비율이에요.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사진이나 동영상들은 다 일 대일이거든요. 우리가 주로 모바일 환경에서는 세로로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. 특히 에스엔에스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그걸 뭐 가로로 놓고 자세히 관찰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이 일 대일 비율을 사용하면은 이 세로로 보는 어떤 모바일 환경에서든 어색하지 않은 사용 환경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뭐 기존에 많이 쓰던 사 대 삼이나 십육 대 구 비율을 하면은 세로로 봤을 때 뭔가 어색해요. 특히 십육 대 구 같은 경우에 사-, 가로로 보면 사진이 너무 작아지고 사 대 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어정쩡한 세로로 봤을 때 비율이란 말이에요. 하지만 일 대일 비율을 쓰면은 세로 환경에서는 어떤 기기를 갖다 써도 비슷한 사용 경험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에스엔에스가 주로 스마트폰 세로 환경에서 쓰여진다는 걸 감안했을 때 이 일 대일 비율의 영상과 그림을 채택한 인스타그램은 상당히 좀 파격적인 결정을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요. 왜 이게 파격적이냐면은 일 대일 비율은 가로로 볼 때 진짜 쉐다 빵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갤럭시 탭을 이용해서 가로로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십육, 세로가 십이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일 대일의 그림이 나오면은 십육, 십육짜리 그림이 나오게 돼요. 그러니까 그림이 한 화면에 안 들어오고 잘려요. 스크롤을 해야 모든 그림을 다 볼 수가 있어. 그래서 이 가로로 인스타그램을 이용하면 상당히 불편하거든요. 근데 인스타그램은 아예 그냥 가로로 보는 것 자체를 차단을 해버렸어요. 일부러 프로그램을 써서 이렇게 가로로 돌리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해도 인스타그램은 가로로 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가로로 볼 수 있는 플랫폼인 피씨에서의 인스타그램 사용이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은 세로로 된 플랫폼에서만 우리는 활동하겠다라는 거예요. 굉장히 좀 전략적으로 저는 파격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 대 일 비율과 이 일 대 일 비율이 스마트폰에서 가장 최적화된 비율이고 앞으로 이 비율들이 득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화면 비율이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쓰는 기기라든지 생활 환경에 따라서 컨텐츠들의 화면 비율이 계속 변경이 된다는, 우리가 가장 보기 좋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기를 구매할 때 사실 이 화면 비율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, 간단하게 화면 비율에 대해서 알고 있고 내가 어떤 컨텐츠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전자기기를 구매할 때 더 자기한테 적합한 전자기기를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전파남이었습니다. 안녕.